안녕하세요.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어제에 의해서 부산회생법원에서 2023년 7월 1일 지지난달부터 시행 중인 개인회생 추가 자료 목록과 추가 질문사항에 대해서 오늘 두 번째 방송, 양이 많아서 2부입니다. 2부. 두 번째 방송을 하겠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추가 질문사항이라고 있습니다. 1번. 채권 존부를 검토 중이거나 소송 등으로 미확정인 채권에 대해서도 채권자 목록에 기재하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소송 등으로 이길지 질지, 그 다음에 금액이 얼마가 될지 이런 게 미확정인 채권에 대해서 일단 목록에 기재를 해라. 미확정인 채로. 또한 개인회생 재단 채권, 법 538조 회생위험 보수, 근로자의 체불임금 등 개인회생 재단 채권, 그 다음에 우선권 있는 채권, 조세채권 등 내지 후순위 채권, 벌금, 과태료 등이 있다면 구별하여 표시하고 변제계획안을 작성할 때 변제 순위에 고려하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개인회생 재단 채권하고 우선권 있는 채권은 좀 약간 파산과 달리 좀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해당 사항 없음, 해당 사항 있음, 채권자 목록 변제계획안 반영 내용, 이렇게 이제 명확하게 구분을 하라. 채권자 목록 다음과 같이 기재하시기 바랍니다. 채권의 내용, 잔존 채권의 내용, 즉 산정 기준일이 원금 잔액과 기존에 발생하였거나 앞으로 발생한 이자 등을 이자율 등에 따른 기간으로 구분하여 기재합니다. 예를 들어서 원금 잔액이 750이면 750만원 및 이에 대한 2019년 6월 5일부터 2020년 6월 5일까지 연 8푼, 그 다음 날부터 만기일까지 연 12%의 비율에 의한 금원, 별도의 약정이 없는 한 원금 및 법 비용 등 기타 비용, 가지급금, 수수료 등은 원금에, 지연손해, 배상금 등은 이자에 포함하여 산정합니다. 그래서 요거 이제 늘 문제가 되는 거죠. 원금 및 법비용. 법비용이라는 거는 이제 변호사 비용이라든가 소송 비용을 말하는 거죠. 등 기타 비용은 기타 비용, 가지급금, 그 다음에 수수료 등은 원금에 포함시키고요. 지연손해, 배상금 등은 이자에 포함하여 산정하자. 채권번호 제1-1번 형태로 가지번호죠. 표시되는 장래 구상금 채권과 관련해 채권의 원인란에 땡땡땡땡 몇 년 몇 월 며칠 보증계약으로, 채권의 내용란에는 원인란에는 보증계약, 내용란에는 위 보증계약에 의한 장래 구상금 채권으로 각 기재하고 변제계약안의 10항에 관련 내용을 기재합니다. 이거는 이제 사실 회생, 개인회생을 이제 안내하는 뭐 교과서라든가 실무서에 이렇게 자세하게 돼 있죠. 근데 이게 추가 질문 사항을 이렇게 추려서 얘기하는 거는 잘 안 되고 있다는 얘기겠죠.
이제 개인회생 신청서를 이제 최초에 보게 되는 판사, 그 다음에 배당받은 회생위원이 봤을 때 뭔가 잘 안 되고 있으니까 이런 이제 주문을 특별히 하는 거죠. 채권 현재 산정 기준이 현재의 원금과 이자를 구분하여 기재하라. 뭉뚱그려서 하면 안 됩니다. 원금과 이자를 구분하여 기재하고 일반적으로 채권자가 발급한 부채 확인서를 기준으로 원금과 이자를 기재합니다. 그렇죠? 부채 확인서 혹은 부채 증명서라 그러죠. 부채 증명원. 개인회생 재단 채권과 우선권 있는 개인회생 채권을 100% 변제한 다음 일반 개인회생 채권의 일부를 변제하도록 변제계획안을 작성해야 합니다. 이건 법 조항입니다. 611조 제1항 제2, 3호입니다. 그래서 개인회생 채권, 개인회생 재단 채권과 우선권 있는 개인회생 채권을 100% 변제하도록 짜지 않으면 개인회생은 기각될 수밖에 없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이 개인회생 채권, 건강보험료인 기타 징수금 중 국민건강보험법 제57조에 따른 부당이득 징수금은 우선권 있는 개인회생 채권이나 그 외의 채권, 그러니까 건강보험법 중 58조, 57조 여러 개 산정이 있는데 57조에 따른 부당이득 징수금만 우선권 있는 개인회생 채권으로 그 외의 채권, 국민건강보험법 58조의 구상금, 민사상 부당이득 또는 손해배상 청구권은 일반의 개인회생 채권입니다. 이걸 좀 구분해야 됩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이 발급한 보험료 등 미납 내역서의 법상 부당이득금은 우선권 있는 개인회생 채권으로, 민사상 부당이득금은 금 등 나머지 채권은 일반의 개인회생 채권으로 분류하여 변제계획에 반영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부당이득금이 두 가지가 있다는 얘기죠. 보험료 등 미납 내역서에서 법상 부당이득금, 이거는 이제 건강보험법을 얘기하는 거죠. 우선권 있는 개인, 민사상 부당이득금은 개인회생 채권으로 분류하여 기재하를 바란다. 고의적으로 채권 기재를 누락한 경우에는 개시 후 변제율과 변제기간 등의 하락을 허용하지 않을 수 있고 면책 불허가 사유가 된다는 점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면책 불허가 사유의 대표적인 게 고의적으로 채권 기재를 누락한 경우죠. 이게 파산에서는 그냥 그 비면책, 면책의 효력이 미치지 않는 걸로 돼 있는데 개인회생에서는 다른 개인 채권자들의 어떤 보호를 위해서 면책 불허가 사유로 해놨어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최근 채무, 주로 이제 1년 전후의 채무죠. 최근 채무로 추정되는 각 채무의 발생 사유 및 사용처에 대해 다음 양식을 참조하여 도표로 정리하고 각 사용처에 대한 금융자료, 해당 부분의 형광펜으로 표시를 해서 금융자료를 제출하기 바랍니다. 만약 대환대출이죠. 이제 갈아타는 거죠. 뭐 은행에다가 담보를 3억을 설정해 놨는데 은행에서 담보를 안 더 이제 대출 안 해주니까 저축은행으로 갈아타면서 뭐 4억으로 하는 경우에 3억은 당연히 이제 은행 대출 갚겠지만 나머지 1억 원에 대해서는 어디에 썼는지 또 철저하게 사용 내역을 금융자료를 통해서 혹은 명백한 객관적인 증명자료를 통해서 입증해야 되는 얘기죠. 만약 대환대출이라면 완제증명서를 제출해야 되죠. 당연하죠. 그 은행 3억 갚은 거. 그 다음 아울러 이 대출금 중 기존 채무 변제를 사용한 금액이 얼마인지 밝히고, 그죠. 3억은 은행 갚고 나머지 총 대출금 중 기존 채무 변제에 사용된 금액이 4분의 3이니까 75%죠. 그 다음에 나머지 1억은 뭐 생활비라든가 추가 사업자금이라든가 뭐 또 긴급하게 쓸 때 썼다. 그렇게 이제 구분해서 몇 퍼센트까지 제출해라. 해당 사항 있음 없음. 자, 아래 도표 같이 해라는 얘기죠. 사용처. 채권번호 몇 번, 은행, 대출금 1천만원, 어때 은행 입금에서 농협채무 200만원을 변제했습니다. 이거는 국민은행 여기 계좌 이체했습니다. 신한카드 400만원 변제했습니다. 국민은행 계좌 이체했고요. 땡땡 캐피탈 채무 300만원 변제했습니다. 여기서 이자 있고요. 생활비로 100만원 사용했습니다. 현금 찾아 썼습니다. 자, 3번. 재산 목록에 기재한 재산에 대한 청산가치 평가가 간이한 방법에 의한 경우 감정평가 등에 의하는 경우는 아래와 같은 기준에 따라 총 변제 예정 유보액의 현재 가치가 청산가치 합계액보다 초과하도록 변제계획을 작성하시기 바랍니다. 간이한 방법에 의한 경우. 청산가치 합계액이 5천만원 미만인 경우 100만원, 청산가치 합계액이 5천만원 이상 3억 원 미만인 경우 200만원, 청산가치 합계액이 3억 원 이상인 경우 300만원. 그렇죠? 최소한 이것보다 초과하도록 변제계획을 작성하라. 해당 사항 있음, 해당 사항 없음. 채무재생법 따르면 변제기간은 원칙적으로 36개월이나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 등을 준수하기 위하여 36개월을 초과하여 작성하도록 할 수 있죠. 36개월 초과하더라도 60개월을 넘으면 안 됩니다. 4번. 개인회생 신청 1년 이내에 배우자 등 가족에게 금원을 이체하거나 재산을 증여한 경우 부인권의 대상이 될 수 있으므로, 그렇죠. 채무 초과, 경제적으로 파탄 상태에서 배우자에게 금원을 이체하는 건 부당한 증여죠. 부인권 대상이 될 수 있으므로 엄격한 소명이 필요합니다. 해당 거래액을 표시하고 배우자에게 2021년 11월 15일 4,350만원 계좌이체, 장남 홍길동에게 2021년 11월 26일 2천만원 상당 차량 구매. 각 이체한 사유에 관하여 증빙자료를 첨부하여 소명하시고 소명되지 않는다면 소명되더라도 부인권 행사죠. 이거 부인 안 돼도 마찬가지고.
이런 거는 소명을 하나 안 하나 부인권 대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국은 이런 걸 통해서 구체적으로 어느 정도의 범위 내에서 부인권 행사하는지를 탐지하도록 이렇게 요청하는 거죠. 각 이체한 사유에 관하여 증빙자료를 첨부하여 소명하시고 소명되지 않는다면 재산목록 기타란에 기타 소명되지 않는 소비 등으로 기재하여 청산가치에 반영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경우에 있죠. 배우자한테 100만 원을 입금했는데 그게 그 당시에 명확치가 않아요. 뭐 생활비로 줬는지, 생활비로 줬다 그러면 봐야죠. 100만 원 정도면. 다음 배우자가 입금한 내역도 있다면 이를 반영하여 소명하시기 바랍니다. 채무초과 상태에서 배우자에게 이체한 내역을 단순히 생활비, 선물 등 명목으로만 진술하는 것은 이체 사유를 제대로 소명했다고 볼 수 없으므로 구체적으로 소명하시기 바랍니다. 뭐 예를 들어서 생활비가 아니라 그 당시에 뭐 마트에서 무슨 구입, 그 다음에 뭐 자녀 등록금 지급, 학원 과외비 지급, 뭐 나름대로 더 구체적으로 할 수 있으면 구체적으로 하라는 얘기죠. 뭐 장인 장모 생일 선물, 생신 선물, 그죠? 뭐 2, 30만 원 줄 수 있잖아요. 해당 사항 있음 없음으로 해서 도표까지 참 힘들죠. 배우자나 가족명의 재산은 원칙적으로 청산가치에 반영하지 않습니다. 이것도 이제 그 부산에서도 이런 식으로 이제 원칙을 했습니다. 다만, 그쵸? 부산회생법원도 이제 서울 따라서 배우자나 가족명의 재산은 원칙적으로 청산가치에 반영하지 않대. 다만 명의 신탁 재산이거나 부인권이 대상이 되는 경우에 청산가치에 반영하자. 제가 이번에 이제 우리 보조인 국장님이 기록 검토하고 이제 보고한 사안 중에 어떤 사안이 있냐면, 최근에 배우자가 이제 건물이 있습니다. 근데 이혼을 했어요. 이혼을 하고 파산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재산분할 청구권 행사 안 했죠. 그러면 원칙적으로 대법원 2022수 613 판결, 613 결정에 의해서 재산분할 청구권을 관재인 행사할 수 없죠. 그렇죠? 그냥 부인권 대상도 아니다. <clears throat> 채권자 대위권의 목적이 아니다. 자, 그러면 그런 경우 그냥 넘어가냐? 그게 아니라 이제 과거에 배우자 명의로 그 건물이 취득한 경위를 더 조사하는 거죠. 근데 보니까 예전에는 채무자의 건물이었습니다. 주택이. 근데 그걸 매각을 한 다음에 한 4억 정도를 배우자한테 넘겨서 배우자가 이제 추가로 구입을 한 거죠. 그럼 그거는 이게 부인권 대상이 되는 경우, 그 당시에 채무자가 채무 초과 상태였다. 그러면 4억 원을 배우자한테 넘긴 거는 부인권 대상이 될 수도 있죠. 그 다음에 그 당시에 이제 그 돈 자체로 부동산을 구입했는데 명의신탁성이 있다. 근데 뒤에 지금 현재 이혼을 했지만 뭐 재산분할 청구권 행사할 수 없더라도 그 당시에 넘길 때 4억 원 넘길 때 그 부인권 대상이 되죠. 그런 경우에는 개인회생에서는 청산가치에 반영 안 하면은 뭐 인가를 안 해주고, 파산에서는 관재인이 부인권 행사를 하죠. 실제 소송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에 2022 613이 완전히 뭐 그것 갖고 모든 걸 다 해결되는 건 아니죠. 5번 손해보험협회 또는 생명보험협회 신청인이 보험계약 조회서를 발급받아 제출하시고, 그렇죠. 우체국보험 누락되지 않도록 주의하셔라. 우체국보험은 뭐 따로 해야 됩니다. 신청인이 현재 유지하고 있는 보험의 종류와 최근 1년 이내 해지 또는 해약된 보험의 종류를 아래 표를 참조하여 정리하여 기재하시고 월 보험료와 해약환급이 나타나는 보험 관련 자료를 제출하기 바란다. 그렇죠? 금융감독원의 계좌정보통합관리 서비스 어제 했죠. 페이인포의 계좌통합조회 내지 한국신용정보원의 본인신용정보 알람 서비스에서 계약 내용 검색 후 출력할 수 있습니다. 만약 예금 및 보험이 존재한다면 이를 반영하여 재산 목록 및 청산가치 변제계획안을 작성 제출한 방안을 검토하시기 바랍니다. 신청인이 보험계약자로 유지하다가 소멸한 보험 모두에 대하여 해약일자와 지급받은 해약환급이 나타난 보험 관련 자료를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언제 해약했는지 그 금액의 범위를 보고 싶어 하는 거죠. 그게 큰 금액이다 하면은 이제 뭐 은닉이라든가 부당 소비로 봐서 청산가치에 반영하도록 지도하려고 그러는 거죠. 6번. 채무자가 현 거주지 및 현 주소지로 전입하기까지의 5년 동안의 각 주소지에 대한 주거 상황, 임차주택인지 소유주택인지 여부, 거주자금, 주택을 소유했다면 그 매매대금, 임차했던 임차보증, 사용처 등을 각 소명하십시오. 이거는 뭐 5년이 아니라 10년이라도 봐야 돼요, 사실. 이 소명에는 해당 금융자료, 각 주소지 부동산 등기부등본, 매매계약서, 임대차 계약서, 그 다음에 좀 더 임대차 계약서가 없을 수 있죠. 임대차 확정일자 신청서를 이제 요구해야 됩니다. 그런 걸 요걸 좀 그런 걸 정밀하게 좀 해야 되는데, 임대차 확정일자 신청서가 유용합니다. 부동산 등기부등본은 현 주소지를 포함한 최근 5년 전 주소지에 모두 제출하라. 그렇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7번.
압류적립금이 있다면 이를 반영한 재산 목록 및 변제계획안을 작성하시기 바랍니다. 압류적립금, 압류 추심하는 게 있을 수 있죠. 압류적립금은 변제재원으로 사용해야 하고 이를 변제계획안의 1항, 2항, 제6항, 10항 등에 반영해야 합니다. 당연하죠. 8번 채무자의 최근 1년간 금융거래 내역서상 100만원 이상의 거래 내역에 대해 거래일시 거래금액, 상대방과 채무자의 관계, 거래 사유를 도표로 정리하여 제출해라. 엑셀이라든가 한글 도표로 작성해야 되죠. 개인 채무 변제 명목으로 송금한 경우에는 그 이전에 개인 채권자로부터 채무자의 계좌로 돈은 입금된 금융자료를 반드시 제출하십시오. 그렇죠. 뭐 근거가 있으니까 송금했는지 진짜 아니면 그냥 그거 없이 그냥 꺼졌는지 모르죠. 그리고 이게 제대로 안 되면 또 청산가치에 폭탄을 맞죠. 9번 채무자의 1년간 신용카드 내역서상 50만원 이상의 거래 내역에 대해 거래일시 거래금액, 거래처 및 구입물품 등 구체적인 내역에 대해 이를 도표로 정리하여 제출하십시오. 신용카드 사용 엄격하게 보겠다는 얘기죠. 10항 생계비 산정에 관하여 아래 사항에 대한 검토를 하시기 바랍니다. 수입 및 지출에 관한 목록에도 기재하라. 미성년 자녀가 있고 배우자에게 수입이 있는 경우 피부양자 수입 산정에 대한 검토를 하시오. 만일 생계비를 중위소득 60%와 달리 산정하게 되면 그 이유를 기재하라. 만약에 뭐 생계비가 좀 더 추가적으로 인정되는 이유는 뭐 장애가 있어서 특수학교에 다닌다든지 아니면 부모님이 요양원에 있어서 추가 금원을 더 지급해야 된다든지 아니면 자녀를 뭐 교육시키는데 조금 추가적인 어떤 교육비가 든다든지. 피부양자 수입 산정 기준이 있습니다. 배우자의 수입이 채무자 수입이 70에서 130%인 경우에는 피부양자 수는 미성년자 등의 경우는 2분의 1로 서로 나눠라. 만약에 채무자가 200만 원을 벌고 배우자가 140에서 260 정도 번다. 그러면 미성년자는 인정되는 생계비는 2분의 1로 하고 70% 미만, 뭐 배우자가 한 120, 30배는 못 번다. 그러면 전부 채무자의 이제로 보는 거고 130% 초과한 경우에는 오히려 여자가 더 많이 버니까 그떤 경우에는 인정을 안 해주겠다는 얘기죠. 이는 원칙적인 기준이고 채무자의 사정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보정을 명할 수 있다. 배우자의 경우에도 부산회생법원의 생계비 산정 기준에 따라 부양가족으로 산정할 수 있는 경우가 있음. 부산회생법원의 생계비 산정 기준에 따라 이 역시 원칙적 기준이고 채무자의 사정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보정을 명할 수 있다. 추가 생계비, 주거비, 의료비, 교육비 인정의 필요성이 있는 경우 부산회생법원의 생계비 산정 기준에 따른 검토, 소명자를 반드시 제출해라. 추가 주거비, 의료비, 교육비. 11번 채무자가 도박의 한 유형, 한 도박의 유형, 채무자가 한 도박의 유형, 스포츠 토토 등 내지 투자 내역, 주식, 가상화폐, 코인이죠.
상세히 설명하고 관련 금융자료를 제출하면서 금융자료를 토대로 도표를 작성하여 도박 내지 투자에 투입한 금액 및 그로 인한 총손실액을 월별로 빠짐없이 정리해라. 상당한 작업이죠. 현재 투자 내역 등 잔액이 있다면 이를 재산 목록에 반영하시고 도박, 무분별한 투자 등 불성실한 소비가 있는 경우에는 이를 변제기간, 변제율 등에 반영하여 변제계획안을 작성하시기 바랍니다. 해당 사항 없음. 주식 가상, 배당 투자 활동이 없는 경우에도 잔고증명서를 제출해라. 주식 잔고증명서, 가상화폐 잔고증명서. 주식의 경우 한국예탁결제원 e서비스 소유자 실질주주 정보에서 조회할 수 있습니다. 조회기간은 최근 1년 할 수 있습니다. 예탁결제원에서. 거래증권사가 나타날 경우 해당 증권사에서 주식 잔고증명서를 제출받아 발급받아 제출하기 바랍니다. 채무자회생법에 따르면 변제기간은 원칙적으로 36개월이나 도박, 무분별한 투자 등 불성실한 소비가 있는 경우에는 변제율 등을 고려하여 36개월을 초과하여 작성할 수도 있습니다. 12번 신용교육 관련 아래 신용교육은 채무문제 재발 방지 및 실질적 재기를 목적으로 하며 교육 수료 후 이수증을 개인회생 절차 개시 결정 이후 진행되는 개인회생 채권자 집회기일 이전까지 반드시 제출하기 바랍니다. 파산도 마찬가지죠. 교육 이수가 불가능한 그 이유를 소명하시기 바랍니다. 신용교육은 홈페이지, 온라인 교육, 협력기관 교육, 개인회생 파산 파트에서 동영상 6개 강의 중 6개 강의를 수료해라. 이수증 발급 법원에 제출하시오. 자, 다 됐습니다. 이렇듯 개인회생에서 그 추가 질문사항은 아마 기존에 뭐 신청서에 다 반영이 돼 있는 겁니다. 원칙적으로 제대로 하는 변호사 사무실이라면 다 반영이 되는데 특히 잘 안 되기 때문에 특히 강조하기 위해서 추가로 더 하는 것 같아요. 뭐 최근 1년에 100만 원 이상 소비처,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뭐 카드 사용 50만 원 이상 카드 사용 내역, 그 다음에 임대차라든가 매매로 인해서 주거지가 변동됐을 때 그게 어디로 넘어갔는지, 그런 등 돈이 혹시 은닉될 가능성이 있는 거를 사전 차단하기 위해서 철저하게 소명을 요구하는 걸로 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